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HMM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달에 말씀을 드렸을 때는 작년 연말 실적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고, 요번엔 1분기 실적을 확인하고 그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HMM은 기본적으로 컨테이너 운송이 주력입니다. 다른 우리나라 그 해운사들과 다르게 컨테이너에 주력이 되어 있고, 컨테이너를 가장 최장거리, 즉 우리나라에서 유럽이나 우리나라에서 태평양을 건너서 그 미국 쪽으로 직접 그 운송을 하는 그런 해운업체이고 우리나라 해운업체 1위 업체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을 잘 기억해 주셔야 되죠. 우리나라에서 수출하는 대부분의 물동량을 이 HMM이 실어 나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중동 정세가 불안해지면서 이 해운사들이 이런 이 이집트 쪽의 수에즈 운하 쪽으로 향하지 않고 오히려 희망봉을 돌아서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운송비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이건 SCFI라고 해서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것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당연히 HMM이 그 수혜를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1분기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면 작년 동기 대비해서 확실히 개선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매출뿐만 아니라 분기 순익에서도 확실하게 작년과 거의 5, 60% 정도 개선되는 그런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 이런 추세는 앞으로 더욱 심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HMM 최주주는 한국산업은행과 한국해양진흥공사이고, 여기에 최근 들어서 이 국민연금이 매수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뜻은 HMM의 실적이 좋아지고 기업 가치가 올라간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그 국민연금도 요번에 처음으로 그 올해 들어와서 그 5% 이상 지분이 그 HMM 지분을 사들였다는 것을 공시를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5%의 룰에 따라서 한 주만 변동이 돼도 바로 그 지분 변동 공시를 하게 되어 있죠. 국민연금이 이렇게 대놓고 5% 이상 사는 것은 확실하게 HMM의 실적이 좋아지고 작년보다는 확실히 개선된 기업 가치를 나타낼 거라는 것을 예고해 주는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지금은 그 가장 큰 HMM의 그 불확실성이랄까요? 그것은 역시나 M&A죠. 지난번에 이 하림의 그 매각을 할 때 한 6조 원 정도의 가치로 평가해서 매각을 했었는데요. 그때 이제 말도 안 되는 그 말이라고 이제 가격이라고 내부에 말이 많았습니다. 결국은 이 HMM 내부에 있는 약 13조 원이나 되는 현금성 자산을 이용해서 HMM을 그냥 무자본 M&A 하듯이 하림에서 먹으려고 했던 것이 아니냐라는 말들이 나왔고, 실제로 그 우선 협상자로 선정이 된 이후에 이 하림 쪽에서 들고 나온 그런 조건들은 말 그대로 이제 무자본 M&A나 다름없는 상황을 만들어 버렸죠. 아무리 국내 언론이 그 기레기라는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이쪽 분야의 그 M&A 딜이나 이런 금융 분야에 우리나라의 전문가들 많습니다. 되지도 않는 그런 딜을 하면 두고두고 욕을 먹을 수밖에 없죠. 특히 HMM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도 지금 세계 10위 안에 드는 해운사로 주목받고 있는 회사인데, 이런 회사의 경영권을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터무니없는 헐값에 매각을 한다면 이건 두고두고 우리나라에 대해서 그 바보들의 국가라는 놀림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 딜이 깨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은 그때 당시에 누구나 다 알고 있었고, 결국은 하림이 결국은 딜을 포기하고 물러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산업은행에서 또 이거를 진짜 특혜성으로 6조 원의 헐값에 매각을 하려고 했지만 결국은 그 6조 원마저도 이 HMM 그 하림 쪽에서 제대로 마련할지에 대한 의구심이 들어서 결국은 포기된 것이고, 지금 현재 이 HMM이 그 공적 자금을 받아간 것만 해도 거의 한 7조 원 가까이 됩니다. 그동안 늘어난 이자까지 생각하면 7조 원이 넘어가고 있고, 그 7조 원의 공적 자금을 회수하는 쪽으로 이 매각을 한다면 지금 현재 그 이 HMM의 기업 가치가 늘어난 걸 감안할 때 약 10조 원 이상의 매각 가격이 나오게 되고, 이 정도 돈을 현금을 동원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면 국내 10대 재벌밖에 없습니다. 10대 재벌 정도 되는 그 기업들이 나서야만 경영권을 인수해야지 갈 수가 있고, 특히나 우리나라 1위의 이런 해운사라는 그 전략적인 위치랄까요? 그런 것 때문에 사모펀드에 매각하기도 좀 애매한 측면이 있죠. 왜냐하면 사모펀드에 넘겼다가 사모펀드가 중국의 해운사에 이걸 팔아버리게 되면 우리나라는 국적 해운사가 없는, 물론 그 HMM을 제외하고 다른 그 해운사들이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HMM에 비해서는 뭐 동네 골목대장 수준의, 즉 기캐야 뭐 이 동남아 수준이나 이 중국과 일본 이 작은 시장에서 이 해운을 처리할 수 있는 그 정도 규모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미국이나 EU 같은 그 장거리 해운 노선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해운사는 실제로 몇 손가락에 드는 회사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HMM은 국적 해운사로 가져가야 될 그 전략적인 이유가 있는 회사입니다. 실제로 이거를 외국에게 매각한다면 그거야말로 국익을 해외에 넘기는 것이고 국부유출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현재 HMM의 미상환 이 신종 자본증권, 이것도 인수자 쪽에서는 부담이 되는 부분인데요. 이것 때문에도 초기에 인수하는 60% 지분이 한 2, 3년 안에 약 30%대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되는 상황이기도 하죠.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SCFI 상하이 그 컨테이너 운임지수, 이게 지금 계속 우상향 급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하게 오르는 건 중동 정세 불안도 있고 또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중국 업체들이 이 고율의 관세가 붙기 전에 8월달 이전에 밀어내기로 수출 물량을 채워놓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해운사인 HMM도 태평양 미국 노선으로 태평양을 건너가는 이 노선에 많은 물건을 때려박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부르는 값으로 그냥 배에 실어 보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HMM으로서는 이 태평양 노선에서 주요한 마켓 플레이어로서 이 굉장히 큰 수혜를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올해 2분기까지 HMM 실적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HMM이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주가가 다시 오르려고 몇 번 시도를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좀 뜨뜨미진하게 올라가는 이유는 이 HMM의 경영권의 불확실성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주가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HMM의 지난 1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는 지금 현재 주가에 따버린 4만원 정도에 돼 있습니다. 4만원 정도가 가야 적정 주가로 볼 수 있는 그 HMM이 주인이 불확실하다는 가장 큰 이 아킬레스건 때문에도 주가가 할인돼서 거래되고 있는 것이죠. 결국은 주인이 누가 될지, 그 말 그대로 시장에 소문 돌았던 것처럼 현대차 그룹이 그 현대글로비스와 HMM을 합병을 시켜서 현대그룹이 그 옛날 이게 원래는 현대상선이었기 때문에도 현대차 그룹이 찾아간다면 현대건설과 함께 현대그룹을 상징하는 현대상선, 즉 HMM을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그 현대차로서는 명실상부한 현대그룹의 종가라는 그 명예로운 타이틀을 가져갈 수도 있는 것이죠. 또 그만큼 HMM은 국내 기업이 경영해야 한다는 생각이 시장 전반에 있습니다. 그래야만 지난번 한진해운이 갑작스럽게 파산하고 HMM도 구조조정 들어가면서 우리 한국 그 상품들을 중국 그 해운사에 맡겨서 해외로 수출했는데 중국 업체들이 의도적으로 한국 업체들의 상품을 뒤로 미루면서 우리 수출이 굉장히 어려워진 적이 있었습니다. 외국 바이어에게는 발주를 받아놨지만 그 물건을 만들어서 실어 날르는 해운사가 없어서 제때 납기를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때의 반면교사로 문재인 정부 때 대규모 자금을 투입을 해서 이 HMM을 조기에 정상화시킨 겁니다. 그 정상화시킨 걸 밥상 다 차려놓은 걸 윤석열 정부에서 날로 먹으려다가 배탈이 난 것이죠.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대우조선 해양을 헐값에 매각하는 거 봐서 이 HMM도 이 사이에 헐값에 매각하면서 그 헐값을 명분으로 해서 더러운 권력이 떡고물을 꽤 굉장히 크게 챙겨 먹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정부의 재정적자 규모가 올해도 벌써 36조 원 가까이 달성할 수 있다는 말들이 나오면서 30조 원의 재정적자를 메꾸기 위해서라도 이거를 10조 원 이상에 매각할 수도 있겠다. 즉 제값 받고 매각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여튼간에 HMM은 확실하게 자기 주인만 찾아준다면 지금 현재 이 주가 할인 상태가 조기에 개선되면서 자기 주가를, 자기 기업 가치를 반영한 주가를 찾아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